볼게요. 자, 첫 번째. 자, 고생대는요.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고3은 각방 쓴다. 고3은 각방 쓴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고3은 예민하잖아. 예민하니까 고3은 각방을 써야 돼. 고3은 각방을 쓰게 놔두세요. 자, 이게 뭐냐? 고생대는 삼엽충, 갑주어, 방추충 이겁니다. 자, 기억해 주시고 고3은 각방 쓴다. 자, 두 번째. 자, 중학생이요. 중학생이 공룡을 보고 놀랬어요. 어떻게 놀라요? 어머나, 암모나 이러면서 놀라는 거야. <laughs> 중학생이 어머나 놀랬어요. 공룡 보니까 얼마나 놀라겠어? 자, 뭐냐 이거는 중생대죠. 중생대는 공룡과 암모나이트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 신생대. 자, 신생아가 태어났어요. 신생아가 매머드한테 돈을 주는 거예요. 자, 신생아가 매머드를 보고 야, 너 신기하게 생겼다. 나 좀 태워줘. 그러면서 신생아가 화폐를 줍니다. 누구한테? 매머드에게. 신생아가 매머드에게 화폐를 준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자, 신생대는 화폐석과 매머드가 바로 표준 화석이다. 자, 표준 화석 암기법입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꼭 필요한 일이 있을 거예요. 자, 고3은 각방 쓴다. 고생대, 삼엽충, 갑주어, 방추충. 중학생이 공룡 보고 엄마나. 중생대 공룡 암모나이트. 자, 신생아가 매머드에게 돈을 줬다, 화폐를 줬다. 신생대, 화폐석, 매머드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바로 뭐다? 표준 화석이다.